지난 이야기. 우리는 드디어 꿈에 그리던 코펜하겐에 도착했습니다. 도착 첫날 비가 와서 좀 아쉬웠지만 우리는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행복한 첫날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다행히도 그 다음날부터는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. 이제 이 맑은 날씨 속 코펜하겐에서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왜 먼저 탄대, 얘? 서윤이. 왜 먼저 탄대?
우와, 서윤아 이것 봐봐.
저 이거 봐봐, 물.
일로 와봐. 아빠 손잡고.
배 보여, 안 보여?
이거 너무 예쁘지?
서윤아, 여기 봐봐. 여기 물에 빠질 수도 있지?
여기 이렇게 기대고 앉아있으면 돼, 서윤이. 여기 이렇게 기대고 있어봐.
꽝이잖아.
괜찮아, 그래도.
어! 깜짝이야.
어때, 서윤아?
안에 뭐가 있어? 바다 안에?
물고기. 근데 가까이 가서 보면 안 돼. 아빠 봐봐. <laughs>
서윤아! 여기서 올라가서 보름자리.
서윤아.
아빠하고 엄마는 너와 함께한 이 여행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. 우리 딸 더 크면 아빠하고 엄마하고 꼭 한번 다시 오자. 우리 딸은 그 이후에도 한참 동안이나 풍경을 감상했습니다.
여기 안에 뭐가 있어? 바다. 어? 저기서?
뭐가?
저기서 아빠가.
서인아 일로 와.
저희는 그냥 돌아가기가 아쉬워서 한참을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눈부셔? 구경하면 <laughs> 다른데.
날씨가 너무 좋아서 돌아갈 수가 없네요.
서인아, 아빠 좀 봐봐. 안녕 해, 아빠 보고. <laughs> 물속에 뭐가 보여?
여기 뭐가 있다고 했어?
우리 딸 계속 눈부셔 하니까 이제 이동해야겠네요. 여기는 라운드 타워라고 코펜하겐 시내 전경을 볼 수 있는 곳인데 밥 먹고 갈 예정입니다. 지금은 문이 닫혀 있거든요. 아, 오늘 날씨 참 좋네요. 여기 보이는 에스프레소 하우스가 덴마크에는 정말 많습니다. 아침에도 굉장히 일찍 열고요. 자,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. 좀 이른 점심이기는 한데 배가 고프니까 일단 먹어야겠습니다. 저기 달레발레가 보이는군요. 배가 많이 고파서 오늘도 뷔페를 먹어야겠습니다. 너무 이른 시간이어서 그런지 사람이 안 보이네요.
좀 20분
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마트 구경.
관광객이 없어서 그런가?
어? 안에 먹는 사람 있다. <laughs> 들어가자. 어. <laughs> 다행이다, 서인아. 들어가서 먹자. 서인아, 오늘도 달레발레 왔어?
근데 불이 안 커졌네.
오늘도 달레발레 왔네, 서윤이.
근데 불이 안 커졌어.
안 켜졌어? 밝아서 그래. 근데 서윤아, 여기서 뭐 먹으려고 왔어? 응?
치킨빵.
치킨하고 빵 먹으려고 왔어?
엄마 어디 있어?
엄마는 저기서 푸고 있어. 또 뭐 먹으려고? 치킨하고 빵하고. 응?
메론.
메론하고 또.
오렌지.
오렌지하고 또.
물.
물? <laughs> 물? 서연이 왜 피자 먹는다 그러더니 왜 일로 왔어?
똥. 우와. 우와.
뭐 그림 그리려고?
이거 누가 갖다 줬지? 이거 아저씨가 갖다 줬지. 기도 주시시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주시시다. 아멘.
이야, 예수님 이름으로 잘 먹겠습니다. 기도드렸습니다. 했어? 잘했네, 서윤이. 에이, 서윤아, 그거 손으로 만지면 안 되지. 지지야, 그러면.
아니, 한 번만 만질게.
손도 안 닦았잖아. 서윤아,
저기 앉아볼까?
저기 앉아봐, 저기.
저기
여기가 우리 집 앞 풍경 클래스야, 서윤아. 응? 그게 뭔데?
해요.
우와, 이게 무슨 젤리야?
천재요. 내가 샀어. 언제 말해.
신젤리겠지, 신젤리.
나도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도다가 올라갔다가 내도다가 올라갔다가 내도다가 올라갔다가.
자, 이제 라운드 타워로 갑시다.
저 아줌마 주인공 됐어.
드디어 라운드 타워 꼭대기로 올라갑니다. 나선형으로 되어 있어서 계속 빙글빙글 올라가야 됩니다.
서윤아, 거기 들어갈 거야? 오른쪽에? 어, 들어가 봐. 들어가 봐. 에? <laughs>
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.
좋지 않아. 나 다리 아파.
이제 지붕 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우리 딸 잘도 올라가네요. 드디어 마지막 계단입니다. 아, 코펜하겐 너무 좋아서 큰일입니다. 정말.